자, 백칠 번 볼까요? 백칠 번은 일단은 여기 안에 못생겼잖아요.
예.
분모의 실수화를 먼저 하셔야 돼요. 켤레 곱해주면 되거든요. 일 마이너스 i 분의 루트 이 아이에다가 분모의 실수화 좀 빠르게 해볼게요. 분모의 실수화 하시면 이분의 어, 루트 이 아이 어, 마이너스 루트 이 이렇게 되겠다. 여기까지 괜찮으세요? 얘를 n제곱한 게 z의 n제곱이야. 여기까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 제트 투는 여기 n자리에 이 넣자는 거잖아. 아, 이 넣어. 계산해. 제트 투는 제곱하는 거니까 사분의 제곱이니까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 아이 라서 마이너스 i 이렇게 되겠다. 아, 맞다. 이거 맞네. 괜찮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제트 육이랑 제트 투가 같은지 보려면 육 제곱한 거랑 제곱한 거랑 같은지 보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은 주기 먼저 찾으세요. 제트 포는 아까 했던 거를 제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i의 제곱일 거고 얘는 i의 제곱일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겠죠. 그러면 제트 팔은 방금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얘는 일이겠죠.
예.
어? 주기 찾았다. 주기 몇이에요?
이. 이, 이, 어? 아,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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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
몇 제곱했을 때 일 돼요? 아, 이게, 이게 제트 팔이라고 써있는 게 팔 제곱 하자는 뜻이에요.
네 제곱. 예.
어, 이 문제부터 이해하셔야 돼요.
예.
제트 팔이 팔 제곱이에요.
예.
주기가 팔입니다.
예.
이해되시나요?
예.
제트 팔 제곱이 일이에요. 괜찮으세요?
예.
그러면 제트 육 제곱 곱하기 제트 제곱이 일이죠? 괜찮으세요? 그러면 제트 육 제곱은 제트 제곱분의 일이죠?
예.
여기 자리에 넣어볼게. 제트 제곱분의 일이 제트 제곱이랑 같은지 보자. 양쪽에 제트 제곱 곱하면 제트 네제곱이 일이라는 식이 나오는데 요거 맞아?
아니요.
아니지? 응, 거짓이야.
아니, 근데 그 제트 팔이면은 팔 제곱 되기 전까지는 이제 겹치는 숫자는 없다는 거죠?
응. 네, 맞아요.
어.
어, 근데 뒤에 맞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치, 주기가 팔이니까 얘 맞는 말이지. 어, 뭐야. 잘하네. 주기가 팔이니까 여덟 번 더 곱할 때마다 참이다.
어.
예.
잘했어.